나는 이날만을 기다려왔어. 난 준비됐다. 어? 좋아! 오늘 한 개를 넘어! 이건 그냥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난 질 생각 따위 하지 않아. 이겨줄게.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YFC 첫 개막식에 캐스터를 맡게 된 이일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이에프씨라는 이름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YFC 대표의 고향이 양지마을인데 양지라는 뜻이 참 좋거든요. 햇빛이 바로 드는 곳. 네, 말 자체가 정말 좋기 때문에 양지의 양을 영어로 Y, 그 앞글자를 따서 와이에프씨라는 대회사를 오늘 정식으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네, 바로 대회 룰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매치가 되겠는데요. 개인전이 아닌 팀 대항전입니다. 종목은 이제 팔굽혀펴기와 턱걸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저 두 가지 종목의 개수를 총 합산해서 양팀 중에 개수가 많은 팀이 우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팀 대항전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프로전적으로 들어가지 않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와이에프씨는 타단체에서 만들었던 전적들은 사용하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첫 대회인 만큼 이제 올라갈 일만 있는 거니까 여기서 잘하면 올라가는 거고 못하면 도태됩니다. 그래서 선수들 전적이 영승 영패인 점 숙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선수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선수 링네임 나무늘보 망탱자 선수입니다. 망탱자라는 뜻이 무엇인가 궁금해서 사전에 물어봤는데 탱자탱자 놀기만 하고 앞에 망은 망했다에 망을 써서 망탱자라고 별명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름은 정상훈, 전적이 영승 영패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서른한 살, 신장이 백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고 체중이 구십이 점 삼 킬로그램이네요. 어 근데 신장에 비해서 몸무게가 좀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리치는 백팔십 점 이 센티미터고 국적은 인도 사람이네요. 스타일은 먹방이랑 잠방인데 링네임 값을 제대로 하고 있는 스타일이죠.
다음 선수는 링네임 도르카스 가젤. 초원에서 먹튀만 하다가 사자한테 잡아먹히는 존재죠. 이름은 황수혁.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전적은 영승 영패, 나이는 스물아홉 살. 이제 전성기에 최고점을 찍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나이입니다. 신장은 백칠십육 점 칠 센티미터로 전에 소개했던 망탱자 선수랑 똑같습니다. 몸무게는 팔십이 점 오 킬로그램, 리치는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리치가 굉장히 긴 선수입니다. 국적은 중국, 스타일은 먹튀인데 실제로도 먹기만 하고 잘 튀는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다음 선수 보겠습니다. 링네임 프로틴 하이에나. 이 선수는 승패 승복을 잘 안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거든요. 핑계가 주특기고 그래서 타단체에서도 문제가 많았던 악동 캐릭터입니다. 이름은 이다현. 마찬가지로 영승 영패, 나이는 스물아홉 살, 신장은 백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에 체중은 칠십칠 점 팔 킬로그램이고 리치는 백칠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어, 근데 이 선수는 국적이 북한이네요. 사실 격투단체에서 북한 선수는 굉장히 보기 힘든 게 사실이거든요. 과연 북한 선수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스타일은 보험왕의 쇠질인데 경기 전에도 심판한테 본인이 어디 아픈지를 말하는 특이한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네, 베이스는 헬스를 했던 선수군요. 마지막으로 링네임 조선 호랑이. 조선의 마지막으로 남은 호랑이라고 산군이라 불리는 대한민국의 유망주, 대한민국이 낳은 우리의 선수죠. 이름은 이일영. 이름이 숫자라서 기억에 잘 남을 것 같습니다. 전적은 영승 영패, 나이는 스물아홉 살, 신장은 백칠십육 점 사 센티미터, 체중은 칠십이 킬로그램. 선수들 중 가장 몸무게가 안 나갑니다. 리치는 백칠십육 센티미터고 어, 리치가 좀 짧아서 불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국적은 대한민국, 스타일은 농사, 그리고 맨몸 운동입니다. 격투계에서 그런 말이 있죠. 막노동도 이제 운동 베이스로 쳐야 한다. 농사하면 정말 말 다 했거든요. 그리고 이 선수는 맨몸 운동을 일 년 조금 넘게 했는데 와이에프씨에 입성을 하게 된 아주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네, 이제 선수들 입장 시간이 다 돼서 바로 선수 입장을 보시겠습니다. 인도 사람이 투기 종목에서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은 나무늘보 망탱자 정상훈 선수 입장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하시는 거지? 그동안 노력했던 것들을 전 세계가 보고 있는 지금 모든 걸 쏟아낼 준비가 돼 있는 조선의 마지막으로 남은 호랑이 일령 선수 입장했습니다. 북조선에서 내려온 프로틴 하이에나, 한국에서 또 다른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그 누구보다 간절한 이다른 선수 입장합니다. 아, 저는? 아. 네. 도르카스 가젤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과연 수많은 중국 인구 속에 묻혀있던 다이아몬드가 맞는지 오늘 증명하는 황수혁 선수 입장합니다.
지금부터 신호음에 맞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셋, 어. 둘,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근데 의미가 있나?
어,
존나 힘든.
그러면 턱걸이 빵개.
지금부터 신호음에 맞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미끄럽냐?
셋, 둘, 하나.
존나 긴장돼 이 소리.
오, 하나.
이거 아니야. 야, 안 넘었어. 처음에. 자기 어떻게 생각해?
안 넘었지.
셋.
와. 몇 개야 그러면?
넘었다. 아, 턱이 넘어야 돼?
근데 찍은 거 있지 않아, 형?
어, 지금 찍고 한번 볼게 그러면.
봐봐. 야, 봐봐 지금.
지금부터 신호음에 맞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존나 긴장되네 이 소리.
셋, 둘, 하나,
오.
하나, 둘,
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
열셋, 열넷.
어?
지금부터 신호음에 맞추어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어, 마지막 건데 속도가 안.
자, 중간 해설이 있겠습니다. 레드팀 이다련, 황수혁 선수. 황수혁 선수가 턱걸이를 영 개를 했고 이다련 선수가 열네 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레드팀 총 개수는 현재까지 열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루팀 정상훈, 이일영 선수는 정상훈 선수가 턱걸이를 세 개를 했고 이일영 선수가 열일곱 개를 해서 총 개수가 스무 개가 되겠습니다. 지금 두 팀 간의 점수 차이는 블루팀이 여섯 개를 앞서고 있는 상황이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팔굽혀펴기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그리고 이 라운드 들어가기 앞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팔굽혀펴기 같은 경우에는 턱걸이보다 난이도가 조금 쉽기 때문에 턱걸이보다는 개수가 네, 많을 수도 있습니다. 지루하시면 스킵하시고 총 개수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라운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신호음에 맞추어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어?
하나,
아, 맞아, 맞아.
뭐가 맞아?
맞아, 맞아.
둘, 셋, 넷,
좋았어.
다섯, 여섯,
오, 많이 하는데?
일곱, 여덟,
좋았어, 가자.
아홉,
오, 많이 하네.
오.
열하나, 열둘, 열셋,
오, 큰일 나는데?
좋았어. 야, 가자.
열넷,
좀만.
열다섯, 열여섯,
큰일 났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열여섯.
지금부터 심호흡에 맞추어 평가를
아, 지금 형이 누굴 그 생각할 때가 아니야.
셋, 둘, 하나, 하나,
어, 저 바로 가게.
오, 자세 좋아.
자세 좋다.
와, 자세 너무 좋은데?
자세 좋아.
둘,
그렇게까지 안 내려가도 돼. 지금 직각을 넘었어.
넷, 다섯,
이야.
여섯, 일곱,
오케이.
여덟,
오케이.
아홉, 열,
오케이.
열하나, 열둘, 열셋,
오케이.
열넷,
오케이.
열다섯,
좋아!
열여섯,
오늘 한 개를 넘어!
열일곱,
야, 근데 이거 안 맞아, 속도가.
열여덟,
아. 그럼 열일곱.
오케이, 오케이.
어.
열아홉. 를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하나,
아, 잠깐만, 너무 내려간다.
둘, 셋, 넷,
사실 지금 이것도 너무 내려가긴 했어.
다섯,
아니야, 딱 그 정도가 맞아. 응.
여섯,
아니, 애초에 어깨가 더 내려갔어, 지금.
아, 그래?
이 팔꿈치보다.
일곱,
더 안 내려가도 돼.
여덟,
공평하게 해야죠.
아홉, 열,
그게 더 힘들어.
열하나, 열둘, 열셋,
뭐야, 한 오십 개 해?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오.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응.
마흔둘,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이거 한 백 개 하겠는데?
마흔여섯,
되면 님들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너무 내려가.
쉰둘,
아, 안 되겠다.
쉰셋. 지금부터 심호흡에 맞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너무 내려갔어. 너무 내려갔어.
하나,
너무 내려갔어.
둘,
그냥 좀만 더, 덜 내려가도 돼.
셋,
덜?
덜 내, 어, 돼. 어, 지금 딱 좋다.
넷,
지금 딱 좋다. 오케이.
다섯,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조금, 살짝만 덜 내려가.
아홉,
오케이.
열,
오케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그만해라.
서른일곱, 서른여덟,
그만해라.
서른아홉, 마흔,
아.
오, 아홉 개만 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자, 레드팀이 팔굽혀펴기를 황주혁 선수가 열여덟 개, 이다련 선수가 오십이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총 팔십사 개를 했습니다.
블루팀은 팔굽혀펴기를 정상훈 선수가 열일곱 개를 했고 이일영 선수가 사십육 개를 해서 총 팔십삼 개를 했습니다. 와, 이거는 일 점 차이로 승부가 결정이 났습니다. 와, 양팀 모두 진심으로 고생 많았습니다. 아, 성대야, 너가 말해줘.
내가?
어, 너, 음. 너 심판이야.
어, 뭐라, 뭐라 해?
아, 누가, 누가, 누가 승자인지.
그냥 you win 그냥 손 올려주면 돼.
아, 어, 어, you win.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진짜. 나, 아, 진짜 오늘 운동 대결 이렇게 해봤는데,
아니 왜 말이 웃기냐?
제가 아, 정말 진심으로 노력했었는데, 네, 실력으로 깔끔하게 졌습니다.
미안 미안.
다음에 더 노력해서 다시 했을 때 꼭 이기겠습니다.
더 하고 오시길.
오늘 영상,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하고 오시길.
시작. 취업 축하합니다. 취업 축하합니다. 나는 예림씨 취업 축하합니다. 후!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예.
내가, 내가 찍은 거 다시
또 어디 있어?
어, 배터리 없어서
정독해.
아, 했어, 봤어, 감 왔어.
충전했어.
그리고 얘가 아니 아니 이 카메라 무빙이
알겠어. 응.
유에프씨 선수 같았어?
<laughs> 오케이, 잘 나왔네, 잘 나왔네.
오, 야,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잘 나왔는요.
바로 한번 잘 찍혔네. 아, 진짜 존나 쪽팔리네. 아니, 타이밍이 좋대.
<laughs>
괜찮아, 이미 겪었던 거야. 가끔 집밥이 그리워도 탱크장의 욕들이 반이라도 잠도 못 자고 새벽을 맞이해도 일 년 전과 같은 상황 끊임없이 반복돼도 칙칙해서 다시 찍어서 내가 예쁘도록 더는 손짓과 손짓을 피해 돌아가지 않아. 이게 내가 성장한 점. I just kick kick class 킥 킥 거울 안에 지금 요즘 멋있네. 괜찮아, 이 일 때문에 나는 매일 즐거워. 다시 내가 칙칙해져.